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무능하고 무기력한 목사의 가르침에 더 이상 속지 마라, 이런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뭐 교회란 에클레시아라는 헬라어로 무리나 공동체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성경에는 성령이 함께 하시며 성령과 동행하는 공동체를 말하고 있지, 뭐 지금처럼 십자가가 높이 솟아있고 교단 교패가 붙어있는 기독교 종교 건물을 지칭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뭐 그러므로 정통과 복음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있다 하더라도 성령이 함께 하시는 증거나 변화, 능력이나 열매가 없다면 그냥 종교적인 교인들의 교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겠죠. 그러나 그동안 우리네 교회에서는 자의적으로 해석한 성경 말씀을 들이대며 자기 확신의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라고 거짓으로 가르쳐왔어요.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축복을 기대하고 교회 마당을 밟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작금의 코로나 사태는 교회가 얼마나 무능하고 무기력한 집단인지 스스로 증명하고 있어요. 첨단 무기와 거대한 군인수를 자랑하던, 자랑하는 국가라도 전쟁이 시작되고 나서 속수무책으로 패퇴를 당한다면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듯이 말이에요. 뭐 지금 우리네 교회가 바로 그렇죠. 그 이유는 바로 무엇일까요? 그동안 우리네 교회 예배의식과 희생적인 신앙행위가 하나님의 외면을 받아왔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우리네 목사들은 귀를 간지리는 덕담과 축복, 격려와 위로로 도배하는 달콤한 설교로 교인들의 눈을 감기고 귀를 닫아서 영적 잠에 빠지게 만들었죠. 이를 지켜보다 견디지 못한 하나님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내주셔서 우리네 교회 지도자들의 탐욕과 위선을 만천하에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동안 속아서 지갑과 인생을 탈탈 털리며 살아온 것만 해도 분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왜 우리네 교회 지도자인 목사들의 말에 더 이상 속지 말아야 하는지 한번 곱씹어, 곱씹어 보고 싶습니다. 먼저 악한 영에 무지하며 영적 전쟁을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이죠.
어, 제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신 내용 중에 가장 충격적인 것이 바로 악한 영의 정체와 공격에 대한 것이었어요. 성경은 사탄이 세상을 지배하는 왕이라고 선언하고 있으며 그 졸개들인 귀신과 더불어 세상 사람들을 지배하고 통치하고 있다고 어, 전하고 있죠. 그러나 교회에 오면 사탄과 귀신에 대한 가르침을 들을 수가 없어요. 거룩한 교회에 사탄이 어떻게 들어오며 빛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귀신들이 어떻게 공격하느냐는 선문단 같은 얘기만 하고 있죠. 그러나 사탄은 열두 제자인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속여서 넘어뜨렸고 예수님을 유혹하지 않았습니까? 계시록에 언급된 초대교회 안에도 사탄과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네 목사들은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에 무지하니 참 기가 막히죠. 성령께서는 귀신에 무지한 사람들의 바로 귀신의 종이라고 말씀하였으며 대부분의 교회 지도자들의 머리에 미혹영이 타고 앉아 자신의 생각을 넣어주어 속이고 있으며 대부분의 교인들이 미혹영의 지배를 받고 있다고 말씀하였어요. 사도들과 그 제자들이 교회 지도자, 지도자로 있었던 초대교회조차도 귀신들이 속여서 자신들의 포로로 삼았는데 우리네 교회는 악한 영의 정체와 공격에 무지하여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게 뭐 전혀 이상하지 않겠죠. 두 번째로는 죄를 가르치며 회개를 촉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두 부류의 통치자와 권세를 가진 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또 한 부류는 사탄이죠. 하나님은 의인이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백성의 왕이시자 통치자이시지만 사탄과 귀신들은 죄인들을 포로로 삼아 지배하고 있죠. 그렇다면 당신의 신분에 따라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니면 귀신의 포로인지 결정되겠죠. 당신이 죄가 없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이겠지만 교회 마당을 밟, 밟고 있더라도 여전히 죄를 밥 먹듯이 지으며 회개하지 않고 있다면 죄인인 셈이겠죠. 그래서 당신네 교회 목사는 죄에 대해 촘촘하게 가르치며 회개를 촉구하고 죄와 싸우는 것을 철저하게 가르치고 훈련시키고 있습니까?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아니하고 <clears throat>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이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 없음이라. 로마서 팔 장 칠 절이죠. <clears throat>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당신네 교회에서 듣지 못하는 기본적인 죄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원하는 삶을 추구하는 것이에요. 즉 육체의 생각대로 사는 것이죠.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자신의 소원을 이루고 문제를 해결하며 세속적인 축복을 바라고 교회 마당을 밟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게 죄라는 것조차 인지하지도 못하고 있으니 기가 막히죠.
자기가 원하는 삶을 버리고 자기가 싫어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순종하는 태도가 바로 자기 부인이에요. 그러나 자기 부인이 무엇인지 알지도 가르치지도 않는 교회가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죄와 싸우지도 않고 싸우려는 자들도 피 터지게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할 만큼 원하는 만큼만 싸우는 흉내를 내고 있으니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어요? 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만나는 법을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네 교회의 가장 치명적인 잘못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법을 가르치고 훈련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동행하는 통로가 바로 기도와 말씀이죠. 기도란 영이신 하나님과 내 영혼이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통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려면 쉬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양하며 감사하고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삶의 습관으로 드려야 해요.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하루에 십 분도 기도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들도 하루에 삼십 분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소수의 교인들조차 하나님과 사귀는 기도가 아니라 자신의 소원을 이루고 세속적인 성공을 구하는 기도를 나이라고 쓸 뿐입니다. 그래서 교인들은 평소에 하나님을 까마득히 잊고 살다가 주일에 교회에 와서조차 하나님을 만날 생각조차 없으니 참 기가 막힌 일이죠. 이는 우리네 교회 목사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법에 무지하기에 교인들을 가르칠 수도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그동안 교회에서 속아서 살아왔다면 이제라도 성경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살라고, 살려고 애써야 할 것입니다. 그 길만이 당신의 영혼이 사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